자, 지금은 산책하는 날이에요. 자, 처음으로, 어머, 얘 누구야? 오줌들 싸고 가고 있네. 처음으로 저는 강아지들을 데리고 산책을 하지 않아요. 오늘은 가족들이 맡아서 산책을 하고 있거든요. 저녁으로 닭꼬치를 맛있게 먹고 김치볶음을 맛있게 먹고, 저기 별이 응가하네요. 이제 밖에 나왔으니까 아이들이 응가를 하나 봐요. 자, 우리는 저녁 식사를 하고 가족끼리 산책을 하고 있어요. 우리 집 정문영 씨는 어디 있을까요? 짜자잔 짠! 정문영 씨 빨리 오세요. 네, 산책하기 싫어하는데 <laughs> 강제로 끌고 나와서 지금 기분이 별로예요. 빨리 오세요. 자, 우리는 산책을 지금 나가고 있어요. 마을을 지나서 할아버지랑 딸이랑 아이들이랑 같이 산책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이거 혹시 보셨어요? 오, 논바닥에 이렇게 도장병처럼 동글동글하게 병이 걸렸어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병에 걸렸다고 남편이 말하네요. 어머, 누구예요? 이소민! 지금 누구 데리고 다 가고 있어요? 별. 이소희 누구 데리고 가고 있어? 시열이. 시열이. 아빠는 누구? 만세. 딸은 누구?
똥개.
똥개 같은 소리였어요. <laughs> 나랑 우리 아들만 이렇게 아주 천천히 자유롭게 논바닥을 걸어가고 있어요. 처음으로 혼자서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가는데 가족이 모두 밥 먹고 산책을 가는데 너무 다복해 보이죠? 여러분들 추석은 어떻습니까? 야, 논 좀 보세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농사 다 져가지고 요렇게 벼가 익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세상에 벼가 이렇게 병에 걸렸어요. 어떻게 논이 지금 아파요. 우리 아들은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정문영 씨는 지름길로 저렇게 혼자서 가고 있어요. 절대로 이쪽으로 오지 않아요. 야, 혼자 열심히 가는 정문영 씨 강제로 운동을 따라와서 혼자 저렇게 가고 있어요. 우와, 그런데 큰일이에요. 논바닥에 논들이 전부 다 이렇게 병에 걸려서. 우와, 큰일 났네요, 여러분. 우와, 큰일이에요. 우와, 블랙홀 아니요? 블랙홀인 줄 알았더니 벼가 아이고 넘어져서 저렇게 동그랗게 원이 되어 버렸어요. 자, 우리 아이들을 따라서 가보도록 할 거예요. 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고, 자, 가족이 이렇게 산책하는 것은 매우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어서 어서 가자 얘들아. 만세가 응가를 해요. 우리 만세는 이렇게 가다가 한쪽 구석에서 안 보이게 살짝 응가를 하는 스타일이에요. 우와, 우리 만세 응가 잘하네. 다른 친구들은 저 앞에 가고 있어요.